하루에 하나씩 선물을 열어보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전통 있는 달력 AdventCalendar. 심지어 랜덤이라 뽑는 재미까지. 선물하기에도 좋으니 좋아요하고 체크해둬. 해리포터 굿즈가 가득한 해리포터 호그와트 트렁크 AdventCalendar. 맥 뷰티 제품을 좋아한다면 맥 Gift of Gold Beauty AdventCalendar. 작게 포장된 젤리를 하나씩 뜯어먹는 하리보 AdventCalendar. 24가지 록시땅 iconic 제품과 베스트셀러로 구성된 록시땅 홀리데이 클래식 AdventCalendar. 24일간의 수수께끼 방 탈출 게임, Exit 방 탈출 게임 AdventCalendar. 매일 다른 커피와 스페셜 액세서리까지 있는 네스프레소 오리지널 AdventCalendar. 다양한 맛과 모양으로 이루어진 밀카 3D 하우스 AdventCalendar. 귀여움까지 추가된 초콜릿을 원한다면 린트 테디 히든 픽처 AdventCalendar. 디즈니, 스타워즈, 시티 등 다양한 레고 AdventCalendar. 귀여운 포켓몬 캐릭터가 들어있는 포켓몬 AdventCalendar. 그리고 빈 상자에 직접 물건을 넣어 선물할 수 있는 슈니그 어드벤트 캘린더도 있어.